はい、すいません。ありがとう。
음.
はい、あり がとうござい ます。
근데 나는 여기로 오면은 호르몬과 이제 밥을 따로따로 주문을 해. 따로따로 주문하면 이렇게 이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고. 음.
はい、どうぞ。
이게 <clears throat> 초반에는 이렇게 안주로 좀 즐기다가, 음. 맥주도 한잔하고. 음. 진짜 대단한 곳이야. 이런 조그만한 공간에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내고 이 많은 인원들을 수용이 가능하다는 게 회전도 엄청나게 빠르고, 시치미 뿌리면 또 이제 두 번째 새로운 맛을 또 즐길 수 있는 거지. 음. 음.
それで OK です。いきますよ。はい。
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부위가 한국말로 밥장, 홍장, 물장, 그리고 염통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
크게 이 네 부위가 지금 사용되고 있고, 하초미소? 하초미소라고
す。はい、
빨간 된장인데 짠맛은 덜하고 단맛은 높은
これぼっこり入ったのに。
그 된장의 기본 베이스에 다른 미소들을 좀 배합시켜서 이 맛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夏はおいで、あの、冬は
いいですね。はいはい。はいはい。ここもうじゅうにねんめもう来てるんですよ、ここ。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
はい。韓国うまいですね。あの、お、오이知ってるって。
す。 <laughs> みんな言うんで。
내가 오이를 얘기했잖아. 그걸 알아듣고 여름에는 오이, 겨울에는 배추. 뭐 世界世界中で 뭐 <laughs> 朝飯でこ口の屋さんじゃないですか。
あれ、
あ、あ、そうですか。
来られます。行きます。
あ、最近も。
食べに。
あ、そうですか。